신고리 원전, 대전의 월평공원, 또 제주의 영리병원. 전혀 공통점이 없어 보이는 이 세 가지는 사업 추진 여부 결정에 대해 공론화위원회를 적용한 사례인데요. 이제 내일이면 제주 제이 공항 공론화 특위 구성 여부가 어떤 형태로든 판가름 나게 됩니다. 제주도의회가 어떤 결정을 내릴까요? 이틀 전 국방부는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. 국책 사업인 대구공항 이전에 대해 주민 공론화를 거쳐 내년 일월 주민투표로 최종 이전지를 확정하기로 한 건데요. 이 정도의 이 갈등 해결책을 제주도와 도의회에 기대하는 건 글쎄요, 지나친 욕심일까요? 일곱 시 오늘 제주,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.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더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